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요 예배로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제단 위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2020년 아버지 12월 아버지 말일 아버지 하나님 금요 예배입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적은 숫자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축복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수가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 이 민족에 세우신 귀한 아버지 윤 대통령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국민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의 피비린내 나는 전쟁과 분쟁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민족의 성령이 충만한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만들어 놓은 물건이 전 세계로 아버지 수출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 아버지 각 아버지 나라 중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뚝 서는 귀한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코로나19는 다 아버지 하나님 보혈의 피로 소멸시켜 주옵시고 코로나19로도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의 아버지 하나님 우뚝 서는 아버지 대한민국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아직도 이 나라 이 민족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영혼 영혼 많고도 많습니다. 교회는 부흥하고 발전하고 차고 넘치게 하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목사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믿음교회와 아버지 살롱교회와 아버지 합쳐서 합력하고 선을 이루고 나가게 하심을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아버지 전 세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버지 하나님 전 목사님 축복하시고 건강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영역을 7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방송국 일하고 이런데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방송으로 통해서 하늘나라 확장되는 방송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아버지 하나님 장로님 아버지 사는 땅에 그 자리가 아버지 대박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 자리가 잘 팔려서 살롱교회가 좋은 곳으로 아버지 이동하게 도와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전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생명 같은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전할 때에 우리들의 영역이 아버지 하나님 되어서 영을 열어다가 아버지 마음에 새기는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한량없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귀한 전도사님 이 자리에서 잘 도전받아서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아버지 종으로 아버지 탄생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윤화평 축복하고 축복하소서. 아버지 좋은 만남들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이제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도와주옵시고 제2의 목회자로 아버지 잘 탈바꿈 되는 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민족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아는 자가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코로나19로 물러선 성도들 다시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